일일 일제 하루에 한 문제씩 중요하고 핵심적인 문제를 함께 살펴봅니다. 자, 오늘의 문제 보기 한번 쭉 보세요. 대명사들이 깔려있죠. 대명사 관련 문제입니다. 일단 자리 문장 구조부터 전체적으로 볼게요. Five candidates가 apply 지원했어요. 그 자리에. 그리고 none, none이 주어죠. 그 중에 그 아무도 자격을 갖춘 사람이 없었다. 즉 다섯 명이 지원했는데 다섯 명 다 마음에 안 들었어. 이런 맥락. 전체적인 맥락은 잘 파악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쉽게 사람들이 none of them, 그들 중 아무도 아니다로 none of them이 입에 있기 때문에 them을 많이 고르고 틀렸던 문제입니다. 왜 이 문제는 them이 정답이 될 수 없었나에 초점을 둡시다. 자, none of them을 쓰면 none이 주어고 is가 동사예요. 문제는 앞에 주어 동사 뒤에 또 주어 동사, 접속사가 없다라는 거죠. 어, 그렇네? 중간에 뭐 하나 없어? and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맞아요. 그래서 none 앞에 만약에 and가 있으면 다섯 명이 지원했다. And 그리고 none of them, 그들 중 누구도 자격이 맞지 않았다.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겠죠. 근데 현재로 쓰면 and가 없어요. 그러면 이 문제의 미션은 밑줄에 them도 포함하면서 접속사 and도 포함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게 있습니다. 접속사의 기능을 하면서 그리고 앞에 언급된 명사, 대명사도 같이 하면서 앞에 있는 명사나 전체 문장을 수식할 수 있는 거. 그게 바로 관계대명사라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대명사 플러스 접속사, 보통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자리에는 and와 them을 합치는데 them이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whom이 정답이 된 그런 문제입니다. 자, 하지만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왜냐? 우리 입에는 none of whom이 낯설지 않나요? 그죠? 솔직히 none of them, most of them, some of them이 입에 탁탁 붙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출제되는데 출제될 때마다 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학생들이 them을 고르고 틀리는 상당히 변별력 있는 문제가 됩니다. 따라서 챙겨두셔야 돼요. None of whom, none of them이 이끌리지만 none of whom 고를 수 있는 거 필요하죠. Them을 넣으면 접속사가 없어서 안 되잖아. 여기에 포인트가 있어요. 자, 그럼 하나 물어볼까요? None of which는 언제 써야 될까요? 그렇죠. 앞에 있는 선행사가 사물일 때는 none of which로 가는 센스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두실까요? 앞에 문장에 대해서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 some이나 또는 most 또는 지금처럼 뭐 none도 괜찮지만 most하고 some이 좀 많이 왔고요. all도 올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나서 of로 이어지게 되면 이때 밑줄에 들어가는 것은 앞에 있는 문장과 이어주는 접속사 기능도 하면서 대명사도 돼야 되니까 사람이면 whom, 사물이면 which가 들어가야 됩니다. 어. 저 이거 질문 많이 받았는데요. 그래서 여기 왜 whom인가요? who는 안 되나요? 아니에요. 전치사 of 뒤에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목적격 whom을 꼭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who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that도 쓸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자리는 whom 아니면 which, 선행사가 사람이면 some of whom, 사물이면 some of which, 그 정도만 챙겨두시면 되겠어요. 출제율이 높진 않지만 고득점 사이에서는 변별력이 큰 문제이기 때문에 칠백오십 이상 그리고 팔백오십, 구백까지 가시는 분들은 꼭 챙겨두셔야겠습니다. 오늘 일 일 일제는 중요하면서도 좀 어렵지만 잘 나오는 문제는 이 문제이니까 참 챙겨두시면 좋겠습니다.